9월 6일 토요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에서 28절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곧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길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홀로 두지 않으시고 서로를 세우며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교회 공동체 안으로 부르셨습니다. 교회는 단순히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은혜의 장이며 믿음의 여정을 함께 나누는 거룩한 가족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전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교회의 지도자와 성도들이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또 성도 개개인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지도자 존중과 상호 돌봄, 기쁨과 기도와 감사, 그리고 성령의 인도에 대한 권면은 모든 시대의 교회가 붙들어야 할 핵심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단순히 과거의 교회만을 향한 권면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와 삶에도 여전히 깊은 울림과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이 말씀을 붙들 때 교회는 더욱 건강하고 성숙한 모습으로 세워집니다. 이제 곧 이어질 본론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세 가지 주제로 나누어 살펴보며 우리 공동체와 신앙생활 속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12절에서 15절을 보면 지도자와 공동체 안에서의 관계가 나옵니다. 바울은 먼저 교회의 지도자들을 존경하고 사랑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들은 주 안에서 많은 수고를 감당하며 말씀으로 교훈하고 성도들을 돌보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지도자를 존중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에게 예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인정하는 신앙의 태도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지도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공동체 안에는 다양한 상황에 처한 성도들이 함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믿음의 열심이 식어 게으름에 빠져 있고 어떤 이들은 마음이 연약하여 쉽게 낙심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힘이 없어 넘어질 때마다 붙들어 주어야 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이들을 외면하지 말고 각자의 상황에 맞게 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향해 오래 참으라고 권면합니다. 인내는 공동체를 지탱하는 중요한 덕목입니다. 더 나아가 누구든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오히려 선을 쫓으라고 강조합니다. 이것은 교회 공동체가 화목과 사랑 가운데 굳게 서는 길이며 빛과 자녀답게 세상을 향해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길입니다. 둘째로 16절에서 22절을 보면 신앙인의 삶의 기본 자세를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세 가지 핵심적인 권면을 줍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선포합니다.
항상 기뻐하는 삶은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주어지는 영원한 기쁨을 말합니다. 환경이 어렵고 현실이 힘들지라도 예수님의 구원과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말씀은 단순히 무릎을 꿇고 있는 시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과의 대화로 이어지고 작은 순간마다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이 참된 기도의 모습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권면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잘 될 때나 힘들 때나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성령의 불은 쉽게 꺼질 수 있기에 우리는 늘 깨어 성령의 역사에 민감해야 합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무분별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분별하여 선을 굳게 붙잡고 악은 버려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반응하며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23절에서 28절을 보면 하나님의 평강과 신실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온전히 거룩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는 단순히 외적인 신앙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영과 혼과 몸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흠없이 보존되기를 간구합니다. 그 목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흔들림 없이 거룩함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스스로 힘으로 온전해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인간의 연약함은 드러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소망을 잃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기에 그분께서 친히 이루어 가신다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참된 위로이자 담대함의 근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망 가운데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넘어지고 흔들려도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신실하심이 우리를 지탱합니다. 바울은 이 기도의 고백 후에 교회의 실제적인 교제를 언급합니다. 서로 문안하며 사랑을 나누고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히라고 권면합니다. 말씀을 함께 나누고 교제하는 공동체가 거룩을 유지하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할지어다라는 축복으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공동체도 개인의 신앙도 온전히 설 수 없음을 분명히 밝히며 끝맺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교회의 건강한 공동체와 개인의 신앙생활의 기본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지도자를 존중하고 서로를 세워주며 기쁨과 기도와 감사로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곧 빛의 자녀로 사는 모습이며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세우실 것을 믿으며 우리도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주님의 은혜 안에서 더 굳건히 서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빛의 자녀로 부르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세워주게 하시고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